엄마, 저 학교 다녀올게요.
아이가 통 말은 안 듣고 대체 어디서 뭘 먹고 다니는지 늘 불안해요. 그렇다고 그림자처럼 붙어 따라다닐 수도 없고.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어린이들이 안전하고 건강한 식생활을 할 수 있도록 2009년 3월부터 세계 최초로 시행되고 있는 어린이 식생활 안전관리 특별법이 함께하고 있답니다.
하지만 실제 생활에서 얼마나 효과적으로 아이들을 지켜줄지 쉽게 와닿지가 않네요.
그렇다면 엄마가 보살필 수 없는 집 밖에서의 수많은 먹거리들로부터 우리의 아이가 어떻게 지켜지고 있는지 어린이 식생활 안전지킴이인 저와 함께 서기 몰래 살펴볼까요?
네? 어디서 맛있는 냄새 나지 않아요?
아, 즐거운 급식 시간이네요.
드디어 우리 아들이 기다린 점심시간이네요.
우리 급식실로 한번 가볼까요?
저 그냥 안 먹을게요.
이 시간이 제일 궁금했었거든요. 점심시간이면 뭘 먹는지, 안심하고 먹을 수 있는 것들로 만들어졌는지. 아참, 그런데 급식관리지원센터에서는 어떤 일을 하는 거죠?
학교뿐 아니라 보육시설이나 유치원 등 어린이를 대상으로 급식을 제공하는 급식소에서 위생 및 영양관리를 지원하기 위해 지자체장이 운영하는 센터를 말합니다. 이를 통해 급식의 영양지도부터 시설의 기준과 위생관리까지 보다 철저하게 관리하여 안전한 먹거리를 제공하고자 노력하고 있답니다.
덕분에 많은 것들을 배웠어요. 우리의 아이들을 위해서 이렇게 다양한 먹거리 울타리가 있다는 걸 알게 되어서 한결 안심하게 됐고요.
어린이들의 보다 안전하고 건강한 먹거리를 위해서 어느 한 부분이 아닌 시행되는 정책들과 더불어 부모님들의 이해와 관심이 항상 필요하답니다.
어?
엄마, 저 엄청 신기한 일들을 겪었어요.
그래? 엄마도 정말 특별한 날이었는데.
어떡해요?
우리 아들이 더 건강하고 씩씩하게 자랄 수 있도록 지켜주고 있다는 걸 알게 됐거든.
엄마, 저 엄청 배고파요. 맛있는 밥 해주세요.
그래, 그렇게 하자.